용서란 말을 듣고 있으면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예전에 있었던 우리나라 영화였죠. 밀양이라는 그 영화에서 여주인공이 자기 가족을 했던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해서 기독교인이었는데 마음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다가 용서하는 마음이 들어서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내가 당신을 용서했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알게 됐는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때 그 여주인공의 내적 갈등이 있죠. 내가 아직 용서를 안 했는데 누가 그것을 용서해 준단 말인가? 나도 아직 말하지 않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 그런 영화의 내용을 생각하게 합니다. 어쩌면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하기 힘든 것이 용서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쭤보잖아요. 형제 중에서 내게 범죄한 사람이 있다면 내가 몇 번을 용서해야 할까요? 그런 질문을 합니다. 21절부터 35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상 초월하는 자비와 용서, 이것을 같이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한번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요, 가치를 환산할 수 없을 만큼이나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베드로의 질문이잖아요. 내게 죄를 범한 내 형제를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7번이라고 말하죠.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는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기준은요, 최소한 나는 7번은 용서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는 게 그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과연 베드로처럼 7번씩이나 용서할 수 있을까? 그 한 사람에 대해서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보고서요, 용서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게 되면 또 저 말씀을 하시는구나, 너무 진부한 말을 하시는 거 아닌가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요, 나는 어떠하냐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베드로처럼 말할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현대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요, 이 베드로와 같은 기준조차도 가지기가 힘들 거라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매스미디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매스미디어도 그렇고요. 요즘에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어떤 것이든 그 사람의 가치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요, 속 시원함. 요즘에 사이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걸 바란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어떤 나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무엇인가 갚아줬을 때 속 시원한 것에 대한 대리만족, 이런 것들을 원하면 있다는 것이죠. 그 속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나는 용서하고 싶지 않아 라는 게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용서하는 것이 정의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물론 이 용서에 대해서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을 무조건 용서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이 아니지만 그것은 오늘 주제하고 거리가 좀 머니까 차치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그것이 너무 당연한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것을 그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 마음속에 용서, 자비라고 하는 것을 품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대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22절에서 7번씩 70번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만 하면 490번이잖아요. 이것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한 사람을 490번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불가능한 숫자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490번이니까 얼마나 다행이냐 이렇게 말하는데, 이 490이라는 숫자는 수를 말하는 게 아니죠. 용서에 대해서 할 때 제한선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한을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가 제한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요. 23절 이하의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비유를 주님께서 하십니다. 한 나라의 임금이 자기들의 신하들을 부른 거죠. 여긴 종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 신하일 것입니다. 신하를 불러서 그들과 결산을 합니다. 결산을 하는데 24절에 누가 나오나요? 결산할 때 빚진 종이 한 사람이 나와요. 근데 그 금액이 어마무시합니다. 엄청난 채무를 갖고 있는 한 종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 임금이 뭐라고 하십니까? 이제 너 그 빚 나한테 갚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정당한 요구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엎드려서 나에게 시간을 좀 주시면 어떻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갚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인이 보니까 이 사람을 구속해가지고 그 재산을 다 몰수하고 그 가족들을 다 종으로 팔아가지고 노예로 팔아가지고 해도 이 사람이 자기에게 빚진 그 금액을 갚는 데는 택도 없는 거예요. 얼마입니까? 24절에 결산할 때 1만 달란트, 금 1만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너무 불쌍해서 탕감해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요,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이 사람이 빚진 재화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목사님들이 많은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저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가치로 계산을 해봤더니 60조 원이에요. 금 1만 달란트가. 금 1달란트가 노동자가 1년 동안 번 돈이 20년치거든요. 1만 달란트니까 우리나라가 3천만 원 정도 잡고 20년 하면 6억이죠. 말하니까 60조. 단순 계산으로 <laughs> 갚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개인이 못 갚는 돈이에요. 그리고 1만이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의 의미에 보면은요, 셀 수 없이 허다하게 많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셀 수가 없는 거예요. 계산 자체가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을 주인이 탕감해 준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이 사람은 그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금액을 주인으로부터 탕감을 받았어요. 그런데 23절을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러므로 천국은 이라고 말합니다. 천국은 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결산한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임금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누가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빚을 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 되냐면요, 이 1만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빚지고 있는 그 1만 달란트 셀 수 없는 그 채무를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셨다는 말씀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스스로 갚을 능력이 없어요. 이 종처럼 우리 걸 다 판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탕감, 이것을 갚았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신 것은 단 하나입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라는 믿음 하나만 보시고 그 믿음이 있으니 내가 그 빚을 탕감해 주겠다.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탕감받은 채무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의 불순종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었고 그 죄의 값이 우리의 능력으로는 탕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채무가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탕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갖고 있는 헤아릴 수 없는 어마무시한 그 채무를 예수님을 믿는 믿음 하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자비 그리고 용서하는 삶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헤아릴 수 없는 용서를 받았잖아요. 할렐루야. 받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고백하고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헤아릴 수 없는 자비와 용서함을 받은 우리는요, 더욱 그러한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돼요. 쉽지는 않지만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28절 이하에 보면 두 번째 장면이 나와요. 탕감받았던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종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죠. 가서 아마도 생각이 났나 봐요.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이 생각이 났나 봅니다. 그를 찾아왔든지 아니면 그가 찾아왔든지 둘 중에 하나겠지만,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28절을 보니까 그의 목을 잡고 멱살을 잡고 <laughs> 흔드는 거예요. 빨리 갚아. 100데나리온이 얼마냐면요, 150만 원이에요. 우리나라 현재 가치로. 60조 원하고 150만 원하고 상대가 안 되죠. 갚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똑같이 하는 거죠. 나에게 시간을 주면 내가 갚겠습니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그러나 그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당장 갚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옥에 가둡니다. 갚을 때까지. 말씀해 보니까요, 31절에 그 동료 중에 한 사람이 그걸 너무 안타깝게 생각을 해서 그 임금에게 이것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어떻게 됐습니까? 임금에게 다시 불려가, 자기 주인에게 불려가서 내가 너에게 그 어마어마한 돈을 탕감해줬는데 너는 고작 네 친구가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내가 너에게 한 것처럼 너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 그러면 너도 내가 탕감해준 것을 다시 물을 테니 갚아 하고 그를 옥졸에게 넘겨줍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용서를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도 응당 다른 이들에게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할 수 있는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뭐가 되냐면요, 그렇게 하지 못하면 책망의 대상이 될 거라고 주님께서 또 베드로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32절부터 33절에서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이 주인이 그를 불러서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였거늘. 어떻게 탕감했다고요? 전부 탕감하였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마땅한 삶의 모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마땅하다 하신 이 삶을 살기가 대단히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그렇게 노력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살아가려고 이 용서와 자비를 베푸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베드로에게 주신 주님의 답변이에요. 주님은, 베드로는 아마 주님의 이 답변을 들었을 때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을 겁니다. 자기는 7번 정도면 될까요? 라고 했더니 제한을 두지 마 라고 말씀하시면서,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그렇게 자비를 베푸시고 계시니 너희도 그렇게 해라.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잊지 않고 나도 그 자비를 받았으니 나도 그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삶, 그것을 살아가려고 우리 부단히 애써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35절 맨 마지막 절에서 말씀하시길 이렇게 하잖아요. 너희가 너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고, 너희가 만약에 용서하지 못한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대한 용서를 뒤로 밀어놓으실 수도 있다. 뒤로 밀어놓으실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께서 주신 기도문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요? 그렇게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비와 용서를 기억하고 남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것을 우리가 긍휼을 베풀려고 노력한다면 여러분의 구원은요, 그 어느 누구도 흔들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구원은요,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우린 절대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해 주지 않으셨다면, 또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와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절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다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자비고 하나님의 용서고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만약에 이 자비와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결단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도 구원을 얻을 수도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2장 3절부터 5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자비하심과 용서가 우리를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또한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에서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관계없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권이에요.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그 담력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권이라니까요. 특권은요, 누리라고 주는 거예요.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 안에서. 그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듣고 그것을 행하리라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4장 13절부터 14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행하시겠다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 때문에 가능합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하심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긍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얻는 은혜임을 늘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기억하고 내 옆에 있는 다른 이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자비와 용서처럼 용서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노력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